온라인 맞춤 학습관리 온스콜라 아카데미에서 알려주는 미국 온라인 학교, 오늘은 Pearson Online Academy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국제학교에서 Pearson 교재를 사용하고 있는 학생들이라면 너무나도 익숙한 이름일 텐데요. Pearson Online Academy는 케이 십이까지 프로그램 구성하고 있고 백 개 이상의 온라인 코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Summer school을 등록하는 학생들은 최대 네 개의 half credit 코스를 수강하거나 두 개의 full high school credit을 이수할 수 있습니다. 학생마다 코스마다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Credit Recovery Enrichment 코스를 수강하는 학생들은 하루에 약 네 시간씩 주 오 일 또는 한 주에 총 이십 시간에 해당하는 수업을 들어야 합니다. 일정에 따라 summer school 과정을 완료하기 위해서는 총 사 주 코스를 완료해야 한다고 합니다. Pearson Online Academy는 온라인 학교의 유연성과 더불어 Connexus에서 할당된 하루 분량의 수준의 수업을 완료해야 하고 할당된 과제를 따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Connexus는 Pearson Online Academy만의 Education Management System을 의미합니다. Pearson Online Academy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이천이십 년 졸업생은 총 백사십팔 명이고 졸업 비율은 약 구십이 퍼센트입니다. 육십육 퍼센트의 학생들은 자신들이 수강한 에이피 과목에서 삼 점 이상을 받은 것으로 조사되었고 이는 글로벌 평균보다 약 육 퍼센트 뛰어난 성과라고 합니다. 덧붙여 이천이십 년도 졸업생의 scholarship은 약 구십오만 칠천 달러라고 하네요. Pearson Online Academy는 Business Management, Career Technical Education, Social Study 등 high school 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과목으로 구성하고 있고 에이피 Honors 과목들도 있어서 폭넓은 학습의 폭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시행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Pearson Online Academy 학부모님들의 구십육 퍼센트가 자녀의 높은 학습 성취도에 만족한다고 밝혔고 구십칠 퍼센트 학부모님들이 Pearson Online Academy 선생님들의 학습 지도 및 도움에 만족한다고 밝혔습니다. 여튼 다방면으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Pearson Online Academy는 다른 학교에서 제공하고 있지 않은 다양한 tuition discount 프로그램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미국 온라인 스쿨을 다니고 싶은 학생이라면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해보세요. 그럼 다음 학교로 다시 찾아올게요.